고개 들어 나를 보고
나가 기죽지 마라. 내 나이는 죄도 벌도 아니야.
일어나라 아이야.
나가 기죽지 마라. 내 나이는 죄도 벌도 아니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은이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오늘 제가 한 대기업의 강연을 가고 제가 좀 몇 군데를 들렸습니다. 그래서 좀 피곤해갖고 <laughs> 지금까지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일어나서 우리 조혜경 선생님의 인터뷰를 먼저 올려드렸습니다. 자, 제가 약속드린 대로 우리 이찬원님 화요 청백전은 다시 볼 수는 없습니다. 그것도 제가 다 다운받아서요. 새롭게 이찬원님이 나온 부분을 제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 조항조 선배와 제가 인터뷰를 나눴는데요. 이찬원님의 엠씨 능력에 대한 이야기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조항조 선배님의 인터뷰 들어보고 이찬원님과 날개에 대한 노래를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엠씨를 얼마나 잘 보는지, 또 노래 실력은 얼마나 타고났는지 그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항조 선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조항조 선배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우리 이찬원 씨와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날개, 왜 하필이면 그 곡을 선택했고, 그리고 조항조 형님이 생각하는 이찬원님의 매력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낱낱이 돌직구로 날려봤습니다. 조항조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유, 안녕하세요. 조항조 형님 아니십니까?
아유, 반가워요, 권영찬 씨. 아유, 또 웬일이야.
트롯의 전설 조항조.
<laughs>
근데 조항조 형님은 이게 사실은 어찌 보면은 뭐 이찬원이랑 미스터 탑세븐이랑 또 뭐 김호중이랑 보면인데 이거를 너무 어?
음,
언제 저렇게 연습을 했지? 둘이 듀엣이냐 이게 사실은 되게 호흡을 선배가 맞춰주는 그 느낌이라고 있잖아요.
음, 아, 네네.
저는 그건 또 다른 아우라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한 번도 연습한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냥 각각 그날 그, 거기서 즉흥해서 먼저 하고, 나하고, 그 뭐 이렇게 하자 이거지.
음.
내가 그렇게 짜고 연습해 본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일어나라 아이야.
뛰어라 젊은이여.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예 지금도 사실은 제가 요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오늘 밤 열두 시에 인터뷰하기로 했는데 이 밤까지 형님이 음악 연습을 해 갖고 지금 새벽 두 시 오 분에 인터뷰를 하는 거거든요.
<laughs> 미쳤, 아, 미쳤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형님도 저도 이 연예인이랑 가수에 미친 사람 또 엠씨 진행에 미친 사람 둘이서 인터뷰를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형님한테 박수 쳐 주고 싶은 거죠.
자기 일을 사랑할, 아, 나는 너무 미안해가지고, 어, 너 깜빡 잊어버렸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연습하고, 어, 근데 권영찬 씨 전화하기로 했는데, 그리고 전화기를 보니까 와 있는 거야.
네. 네. 네네네네네.
열한 시 오십 몇 분에.
형님 그게 열정이에요.
어.
왜냐면은 지금 얼마나 사십일 년이 됐든 안 됐든 간에 형님의 노래에 푹 빠져서 나는 계속 우리 형님이 그런 모습을 더 보여주면 더 좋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근데 권영찬 씨도 삼십 몇 년 됐고 나는 뭐 사십 년이 됐다라는 그 숫자의 노름에서는 빼고 그냥 세월의 흔적을 남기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계속 꾸준히 내 일이기 때문에 밥 먹듯이 해오는 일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네. 형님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형님과 같이 더불어 가는 또 현재 세대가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감동받게 아까 그 허영란 씨의 날개를 어떻게 그 노래를 그렇게 잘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형님이 생각하는 이찬원이란 후배의 보이스는 어떤 매력이 있는 겁니까?
음. 어, 이찬원이라는 친구는 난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 그 나이에 그런 톤과 그런 트로트의 정서를 갖고 있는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그건 타고나지 않으면
네네네네네네.
그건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님이 아버님이 가수 지망생인데 다섯 살 때부터 그 본인이 어려 그 아버님이 좋아했던 노래를 이십일 년 동안 들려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 연습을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찬원이한테.
네네네네네네.
아,
그 지금 스물여섯 인데 그 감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듣고 자랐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게 뭐 아버님의 피를 이어받아서 음악적 소양을 받아서 자꾸 뭐 한 이십 년 동안 들려줬다고 하니까 뭐 트로트에 대한 감이
네. 음. 음.
확실하게 각인이 된 거죠, 그분한테.
근데 이게 그냥 듣는 거랑 형님이 이제 이 친구랑 이제 악기 조율하듯이 맞춰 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 친구의 장점은 이찬원의 장점은 뭡니까? 형님이 봤을 적에는?
본인만이 갖고 있는 테크닉이 있어요. 성인 가요에 대한 테크닉.
네.
그건 내가 못, 흉내를 못 내요.
음.
일단 물론 좋은, 젊으니까 뭐 톤 자체가 일단
네네네네네네. 음.
뭐 강한 면도 있지만 소리에 대한 것도 있지만 그 울림을 갖고 노는 테크닉이 성인 가요에 대한 테크닉이 좀 남달라요.
음. 음. 네네네네네.
특이해요.
음. 그러면 어찌 보면 좀 앞으로의 비전도 되게 좋다라는 말씀으로 또 제가 또 해석이 되네요.
그래요. 아, 그럼요. 그 나이에 그런 토화, 트로트를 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는 충분한 본인만이 갖고 있는 장점이니까 잘 어울리는 곡을 받아야죠.
음. 음.
그러니까 좋은 곡을 받아서, 그러니까 잘 어울리는 곡을 받아서 이게 삼위일체가 잘 돼야지.
음. 그렇죠.
찬원이하고 목소리, 찬원이 목소리와 그 곡과 가사가 딱 떨어졌을 때 시대적인 또 이 배경이 또 맞아 떨어지면 금, 금상첨화죠.
네. 음. 네. 형님 근데 그 날개라는 곡은 어떻게 형님이 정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우리 이찬원이 정한 겁니까?
음, 내가 정해, 아니요.
아니면 제작진 아 형님이?
제가 이제 이찬원 씨랑 듀엣을 하고 싶은데 어떤 곡을 원하십니까?
네네네네네.
그래서 찬원이를 위해서 해주고 싶었어요.
아.
그러니까 찬원이가 빛이 나야 되잖아. 나는 이미 뭐 히트곡이 있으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찬원이 빛을 내려면 어떤 곡을 할까 하고 많이 망설이다가 우리가 원하는 곡이 그 노래방 기계에 없어요.
음. 네네네네네.
제가 원하는 곡이 없어요.
네.
없어서 제가 이제 그러면 날개라는 곡이 이제 비상하는 거잖아요.
오. 그렇죠. 아 날아가라.
그쵸. 우리 찬원이가 지금 신인이니까 앞으로 더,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비상하기 위해서 뛰고 날아라.
음. 네네네네.
그런 의미를 주고 싶어서 찬원이를 좀 빛내주고 싶었어요.
음. 아.
그래서 날개로 하자.
그런 그런 뜻이 있었구나.
예, 그래서 날개로 하자. 그래가지고 날개를 이제 하게 됐죠.
네.
그래서 아마 찬원이도 연습을 했을 거예요.
음.
나름대로 혼자서.
네. 그 덕분에 형님 사실은 그
근데 뭐 두 서로 맞춰보고 그러진 않았고.
날개란 곡이 나가서요.
예.
형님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한 폭발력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모르셨어요? 저 저는 방송을 하니까요.
예, 저는
바로바로 피드백이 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조항조 선배님 너무 좋습니다." 또 심지어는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머 조항조 선생님 목소리 너무 좋은데 우리 찬원이를 이렇게 아우른다고 할까요? 그래서 너무 그 조합이 좋다고 얘기들을 많이 해 주셨어요, 사실은.
음, 음.
음.
찬원이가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어요. 선배하고 같이 하려면. 그러니까 찬원이 눈높이에서 찬원이 기준을 좀 맞춰주려고.
네. 네.
그리고 찬원이를 위해, 위한 노래 날개. 뭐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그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근데 형님 기분 되게 좋으셨을 것 같아요. 그 이찬원 씨 이찬원 친구의 그 그 미스터 미스터 트롯 경연대회를 볼 때 형님이 워너비예요.
소화를 잘 시켜서. 음.
형님같이 되고 싶다고.
음, 네네네.
그거 못 보셨어요?
찬원이가,
편집에서 나왔어요.
아, 찬원이가 그날 방송할 때 저한테 그랬어요.
네.
정말 자기가 꼭 만나보고 싶었던 워너비였다고 그 방송에서 그날 출연한 날
맞아요. 네네네네네. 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형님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저희 셋이서 토크쇼를 한다면 이찬원이란 후배한테는 어떤 얘기를 해 주고 싶으세요?
어, 다 좋은 얘기 다 해주고 싶어요.
음.
그리고 물론 제가 이 노래라는 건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건 없어요. 왜냐면 본인이 갖고 있는 소리를 본인의 발성에 의해서 본인의 느낌으로 하는 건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
네네네네. 네네네.
노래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건 정답이 아니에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심사라는 게 참 사실 까다로운 거거든요.
네네네네.
그렇잖아요.
맞죠.
이찬원이라는 가수를 놓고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이찬원이라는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노래를 좋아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노래를 어떻게 불러라라고 얘기해 줄 수 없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그럼요. 정답은 없는 거예요, 노래는.
네. 음.
특히 대중가요는.
음. 그럼 지 지금처럼 최선을 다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왔던 길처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찬원이의 지금 굉장한 팬덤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네.
그분들이 왜 찬원이를 좋아하겠어요?
음.
나보다 찬원이를 좋아하는 이유는 찬원이 노래가 좋아서 좋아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찬원이가 노는 모습, 찬원이가 또 그 화면에서 보여줬던 인간성, 인성 문제 이런 것들이 다 보여지니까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찬원이를 좋아하니까 찬원이가 어떤 걸 해도 다 좋은 거예요, 그분들은.
네네네. 음. 음. 네.
단지 이제 찬원이가 더 많은 팬덤을 위해서는 좋은 또 그분들을 또 끌어올리려면 본인이 이제 노력을 해야죠.
네. 그게 관건이네요. 네.
그렇죠.
형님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뭐 어이구 벌써 우리 한 삼십오 분 정도 인터뷰했는데요.
그러게요.
형님 그 이제 형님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요.
음.
사실은 조항조 아니면은 안 되는 팬들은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우리 조항조를 사랑하는 우리 형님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우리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저도 사실은 형님의 노래를 듣고 어 많은 생각도 하기도 가끔 울기도 했거든요.
<laughs>
근데 혹시 저 같은 팬들이 있다라면은 좀 어떻게 용기를 주고 싶으세요?
음.
어차피 아, 지금 이런 상황을
네.
어느 누구든 이걸 탈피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겪죠.
네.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나 다 겪는 거니까.
이게 기다리고 있, 네, 기다리고 있는 건데 그렇다고 이걸 참지 못하고 뭐 막 너무 이렇게 애타할 이유는 없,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그냥 자연하게 덤덤히 받아들이고 우리가 해야 할 건 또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가 지키는 게 꼭 남을 지켜주는 일이니까
음.
그냥 좀 참고
네.
순리대로 본인을 위해서 잘 견뎌주시면
네. 네.
좋은 일이, 좋은 날이 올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요것도 지나가리라.
네.
곧 지나가겠죠.
네. 자꾸 망각하지 말고 그 현실을 직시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네. 네.
오늘이 아니면 내일은 없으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날이라 생각하시고 오늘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음악도 들으시고 자꾸 기분 전환하시고 이 팬데믹에 자꾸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마스크 쓰고 가시면 되고 뭐 이게 일상이라 생각하시고 잠시 좀 내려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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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형님의 워낙 히트곡이 뭐 뭐 남자라는 이유로 해서 뭐 굉장히 많은데요. 만약에 형님이 음악적으로 이 사랑하는 형님 팬들에게 뭐 당부의 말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씀 하고 싶으세요?
네.
마음 놓고 다 해 보세요.
음, 그냥, 그냥 지금처럼, 네, 지금처럼,
네. 많이 많이 사랑해 줘요. <laughs> 네.
지금처럼 그냥 곁에서 지켜주시면 고맙고요.
네네네네.
네. 또 제가 어느 날 갑자기 보고 싶지 않거나 <laughs> 노래가 듣고 싶지 않으면 어쩔 수 없잖아요.
네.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마음 내키는 대로 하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야, 이 또 선택권을 또 팬들에게 또 주시네요.
<laughs> 예.
아이 저는 사실은 형님을 옆에서 이제 꽤 많이 봤다고 생각했는데요. 제가 이제 형님이랑 이렇게 오래간만에 인터뷰를 길게 해 보니까 다시 한번 존경스럽고 아 그리고 나도 내 현장에서 제가 엠씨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애들도 잘 봐야 되고 또 뭐 상담 공부도 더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음.
네.
아우, 감사해요. <laughs>
네. 형님 마지막으로 막 끝으로 남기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clears throat> 우리 권현창 씨가, 권영찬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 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구독자가 백만 명이 돌파할 수 있도록, 예, 오 개월에 십만이면 조만간 백만 되겠, 되겠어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이고. <laughs> 네네네네.
어, 너무 부럽네요.
네.
저도 지금 개인 방송을 할까 말까 망설이고 있는데,
한번 하면 형님 제가 알고리즘을 다 알려드리고 옆에서 제가 붙어 갖고 엄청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씩 라디오는 했었어요. 개인 방송을.
네네네네네네.
네, 뭐 했는데, 어, 지금 다시 그만뒀거든요.
네.
네, 좀 조만간 또 시작할 것 같고요. 라디오.
네. 네.
그래서, 음, 뭐 유튜브도 좀 준비를 해달라고 하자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좀 자신이 없는 것 같아서.
네.
<laughs>
네. 저는 권영찬은 언제든지 우리 조항조 형님을 응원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요, 저 형님 노래를 제가 이제 기존에 이제 현대 기준으로만 했는데 형님 노래를 제가 좀 더 좀, 물론 제가 뭐 아주 백 점짜리는 아니에요. 감성 분석을. 하지만서도 형님에 대한 거를 좀 더 더 많은 팬들에게 알리는 또 그런 소통 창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형님이 늦은 밤에 감사드립니다.
기대할게요. 네네.
네. 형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인터뷰해 주신 우리 조항조 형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조항조 선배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이찬원님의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 굳이 선배 가수를 따라할 필요가 없고 이찬원 스타일, 이찬원식의 전통 트로트를 부르면은 지금처럼만 한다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가왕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 찬스 여러분들 그날까지 저와 함께 열심히 응원하자고요. 오늘 하루 우리 이찬원님의 노래 듣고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찬원님 최고의 하루가 되십시오. 근데 이찬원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스 팬카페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 팬카페 여러분 최고, 조항조 형님 최고!